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주의 크신 은혜와 사랑이 여러분 모두에게 임하길 바랍니다. 오늘은 수요일 교과 이방인의 집권자란 주제로 교과 내용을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먼저 기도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주의 말씀을 펴고 주의 뜻을 살필 수 있는 시간을 주시니 감사합니다. 교회가 세상에 물들어가고 세상과 타협해가는 이 시대에 우리가 비록 살고 있지만 세상과 다른 주님의 원칙과 방법을 따라 살아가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를 섬기는 자로 이 시간 우리를 부르셨사오니 주의 부르심을 기억하고 주님을 따라 우리와 함께하는 사람들을 섬기며 사랑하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우리 교과책에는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스라엘을 대하신 일은 그분이 신약시대의 교회를 대하시는 것에 대한 풍부한 통찰력을 제공한다. 사실 여러 면에서 이스라엘 민족은 교회의 잘못을 예고하는 역할을 했다. 그리스도인들도 고대 이스라엘보다 우월하다고 주장할 수 없을 뿐만 아니라 과거에 그러했던 것처럼 지금도 여전히 같은 유혹에 매우 취약하다. 오늘날 그리스도인과 교회는 이스라엘 민족들의 실패와 잘못을 통해 배움을 얻어야 했습니다. 주님이 이스라엘의 잘못된 선택들을 통해 오늘날 교회가 범하기 쉬운 잘못을 미리 보여주셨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 민족을 어떻게 대하셨는지를 살펴보면 교회와 그리스도인들을 주님이 어떻게 대하실지 볼 수 있습니다. 인간 왕을 요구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은 큰 고통을 겪어야만 했습니다. 하나님의 통치를 떠나 그들이 옳다고 생각했던 길이 오히려 그들을 더욱 고통스럽게 만들었습니다. 인간 왕들은 더욱 악한 모습으로 백성들에게 아픔과 고통을 안겨주었고 결국 백성들은 이방 나라의 포로로 끌려가는 데에 이르게 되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속해 있는 교회와 자칭 그리스도인이라 부르는 사람들은 하나님의 원칙과 다스리심을 순수하게 받아들이고 순종하며 살아가는지 스스로에게 물어봐야 할 것입니다. 혹 교회 성장이라는 명분 아래 세상의 방법으로 교인 수를 늘리는 것에만 집중하지는 않는지, 혹시 일반 사회처럼 교회에서도 부와 명예를 가진 자의 목소리가 크고 사회적 지위가 낮은 자는 교회에서도 낮은 자로 여겨지지는 않는지, 혹시 하나님이 높여져야 할 교회에서 재능과 능력이 있는 사람이 더 주목과 찬사를 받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는 스스로를 돌아봐야 할 것입니다. 세상에서 일반적이고 상식적이고 옳다고 생각되는 일들이 언제부터인가 교회에서도 당연한 것으로 받아들여지는 것이 너무 많이 있습니다. 세상 임금이 통치하는 방식이 하나님의 인도하심을 따르는 교회에서 나타나는 아름답지 못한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우리 교과에서는 사 세기 기독교 내의 분쟁을 해결하기 위해 황제가 그 문제에 개입하도록 호소했던 안타까운 일을 소개하고 있는데요. 사 세기 초에 기독교에서 가장 큰 갈등 중 하나는 바로 아리우스 논쟁이었습니다. 이 논쟁은 아리우스라는 알렉산드리아 사제가 예수 그리스도가 창조된 존재이며 하나님 아버지보다 열등하다고 주장함으로 촉발된 분쟁이었습니다. 이 논쟁은 단순한 신학 문제를 넘어서 교회 전체를 분열시킬 만큼 심각한 문제로 발전했습니다. 교회는 이 논쟁을 자체적으로 해결하지 못해서 로마 황제 콘스탄티누스에게 중재를 요청했고, 이로 인해 니케아 공의회가 열리게 되었습니다. 그리고 이후에는 황제의 후원 아래서만 교회의 여러 공의회들이 열리게 되는 전통을 남겼습니다. 이것은 교회 내의 문제를 해결하지 못해 이방인 집권자, 즉 세상 통치자의 도움과 협력을 구해야 했던 안타까운 역사였습니다. 교회가 세상과 타협하고 세상의 문화가 교회에 들어오는 자연스러운 계기가 되었습니다. 세상의 방법으로 교회의 문제를 해결하는 것이 자연스러운 일이 되어버렸습니다. 주님께서는 마태복음 이십 장 이십육 절로 이십팔 절에서 이방인 집권자가 자기 마음대로 주관하고 권세를 부리는 것과 비교하여 주의 백성들은 마땅히 어떤 모습이어야 하는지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너희 중에는 그렇지 않아야 하나니 너희 중에 누구든지 크고자 하는 자는 너희를 섬기는 자가 되고 너희 중에 누구든지 으뜸이 되고자 하는 자는 너희의 종이 되어야 하리라. 인자가 온 것은 섬김을 받으려 함이 아니라 도리어 섬기려 하고 자기 목숨을 많은 사람의 대속물로 주려 함이니라. 우리에게 주님은 분명하게 말씀하십니다. 섬기는 자, 종이 되라고 말씀하십니다. 너무도 잘 알면서도 너무도 실천하기 힘들다고 생각되는 말씀입니다. 어쩌면 우리가 예수님의 이 가르침을 따른다면 교회 내의 대부분의 문제들은 해결될 수 있으리라 생각합니다. 서로가 서로를 섬기고 종이 되려 하는 것은 분명 세상의 방법은 아닙니다. 세상 사람들에게 이런 방법을 요구했다가는 아마 미쳤다는 소리를 들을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주님은 이방인 집권자의 방법이 아닌 세상에 통용되는 상식적인 방법이 아닌 주님의 방법을 우리에게 제시하고 있습니다. 우리의 가정에서, 교회에서, 우리가 속한 공동체에서 우리는 마땅히 섬기는 종이 돼야 할 것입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섬기기 위해 이 땅에 오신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주님은 우리의 죄값을 대신하고 우리를 죄의 노예에서 해방시키기 위해 죽으신 분입니다. 우리가 하는 말이 아닌 섬기는 우리의 모습을 통해 우리가 진정으로 주님을 따르고 믿는 자인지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우리가 즐겨 섬길 만한 사람이 아닌 도저히 섬기기 어렵다고 생각되는 그 사람들을 섬길 수 있을 때 우리는 진정한 주의 제자라고 할 수 있을 것입니다. 오늘날 우리는 교회가 여러 면에 있어서 세상과 타협하는 모습을 보고 있습니다. 세상의 방법을 사용할지라도 우리 교회의 수적인 성장과 우리의 눈과 귀를 만족시키는 결과만 있다면 다 괜찮다라고 말하는 그런 시대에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하나님이 이끄시는 교회는 힘과 능력이 있는 자가 이끌고 가는 공동체가 아닙니다. 종의 모습으로 섬기고 또 섬기는 자가 주목받는 공동체입니다. 가장 나와 가깝다고 생각되는 사람, 그리고 언제부터인가 마음이 멀어져 버린 누군가를 지금 생각해 봅니다. 여러분의 마음에는 이들을 섬기고자 하는 마음이 있습니까?